겠습니다. 신랑 배정주 군과 신부 박명은 양의 결혼식이 이제 곧 거행되겠습니다. 바깥 로비에 계시는 하객분들은 모두 지금부터 신랑 배정주 군과 신부 박명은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오늘같이 이렇게 뜻깊고 성스러운 자리에 참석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많은 앞날에 여러분들의 뜨거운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가 너무 작아요. 아끼지 마세요. 네, 어머니 환한 미소로 손을 흔들면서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 양가 어머니 입장! 네, 결혼식의 첫 번째 순서입니다. 화촉 점화의 의미는 두 집안이 하나가 됨을 의미합니다. 먼저 신랑의 아버님 박명환에서 밝혀지는 두 불빛이 하나가 되어 평생 꺼지지 않는 뜨거운 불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자, 사돈간에 네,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. 소개하겠습니다. 신랑 배정주군을 소개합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 신랑 입장!
Where beyond the sea, somewhere,
바라겠습니다. 신부를 모시겠습니다. 신부 입장!
starring in the park, watch me sing a lover to the day.
네, 평생을 굳게 애지중지 키워온 딸 명은 양을 사위로 맞은 정주군에게 네, 허락드렸습니다. 신부의 아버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신랑, 신부, 경례! 박수! <laughs> 아니, 많은 분들 앞에서 앞으로 이렇게 살겠다라는 두 사람의 다짐을 직접 낭독을 하겠습니다. 혼인서약서 낭독 큰 소리로 신랑 신부가 낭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혼인서약서 낭독입니다.
사랑할 것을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.
맹세합니다.
2019년 10월 10일 신랑 배정주.
신부 박명은.
네, 두 사람의 서약이었습니다. 성혼 선언문. 이제 신랑 배정주군과 신부 박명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19년 10월 12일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습니다.
사랑합니다. 잘 살겠습니다. 신랑 신부 경례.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많은 하객분들께, 내빈 여러분들께 이제 가족이라는 또 이름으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 앞으로 잘 살라는 따뜻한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신랑 신부 양가 혼주님, 내빈 여러분들께 경례. 자, 이제 두 사람이 하나가 되어서 세상을 향해서 첫걸음을 내딛는 행진만을 남기고 있습니다. 태어날 때 다른 곳에서 태어났으나 이제는 한 곳에서 살 것이며, 태어날 때 두 몸으로 태어났으나 이제는 하나로 살아갈 것이며, 태어날 때 다른 곳을 보고 태어났으나 이제는 한 곳을 보고 살아갈 것을 여러분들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중국 고사에 나오는 비목을 하는 물고기처럼 서로 눈이 하나밖에 없어서 둘이 함께하지 않고서는 세상을 살아갈 수 없는, 둘이 떨어져서는 세상을 바라볼 수 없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훌륭한 신랑 신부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두 사람의 행진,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기립박수로 그 길을 밝히겠습니다. 여러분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주시고요. 가운데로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두 사람의 앞날에 여러분들의 뜨거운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신랑 신부 행진!
Isn't she lovely? Isn't she wonderful? Isn't she precious? Less than 1 million.